안녕하세요. 땡글이아빠 주식이야기의 땡글이아빠입니다. 오늘은 해외주식 양도소득세 직접신고 2탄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일반 신고에 양도소득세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좀 개인정보상 좀 바가 많은데, 모자이크가 많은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양도소득세에서 확정신고에서 기한 후 신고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국내 국외가 있는데 국외를 선택하시고 국외 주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년도 우리가 계산해야 될 양도소득세 연도를 클릭하시고 조회를 누르면 저렇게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주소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이제 본인이 살고 있는 그 등본상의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장 후 이동해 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 타인에게 양도하는 게 아니므로 이 칸은 그냥 저장 후 다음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증권사에서 받은 그 양도소득세 주식 매수 매도 그 거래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예전에 저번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넣었는데, 여기에 보시면 이제 주식 이름을 한글로 써주시고요. 뭐 영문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증권사의 사업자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국가 코드를 입력해야 되는데 저렇게 본인의 그걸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통은 이렇게 61번으로 보통 돼 있습니다. 네, 증권사에도 그 메뉴가 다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취득한 주식 숫자, 그 다음에 양도일자는 매도한 날짜입니다. 매도한 날짜를 먼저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일일이 이걸 다 수기로 해야 돼요. 기한 후 신고를 하게 되면 본인이 작성하기 때문에 그 전년도에 매수 매도했던 걸 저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한 종목 한 종목 다 입력을 해야 됩니다. 저도 이번에 늦게 해가지고 엄청 고생했어요. 하나하나 제가 다 수기로 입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 증권사에 준 내용이랑 조금 저런 자동 계산되는 게 다를 수가 있는데, 저거는 증권사에 있는 거 입력하지 마시고 저렇게 자동으로 계산되기 그대로 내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증권사에서 딱 준 금액이랑 살짝씩 틀려요. 네. 저렇게 입력을 한 종목을 이제 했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미국 주식 같은 경우에는 IS 코드가 US로 시작을 하고 저렇게 full name으로 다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종목을 여러 번 사고 파시면 그 건 by 건으로 다 입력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간 복잡한 게 아니에요. 저 윈도우에 저렇게 이제 자동 완성으로 완성이 남는데, 그게 뭐 바로 직전께 그렇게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증권사에서 준 거랑 일일이 확인하시면서 작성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주식 취득가액은 이제 매수한 금액이 되겠죠. 네, 매수 시점. 네. 필요 경비도 저기 다 나와 있습니다. 증권사에 주신 자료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저렇게 건 by 건으로 다 입력을 했습니다. 네, 엄청 많이 나왔어요. 네. 그렇게 해서 지금 개인정보 때문에 지금 모자이크 굉장히 많이 처리했는데 양해해 주시 바랍니다. 제 양도소득세를 다 좀 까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저렇게 좀 부득이하게 모자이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좀 양해해 주시고요. 저기 보시면 일단 양도소득세가 기본으로 이제 계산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양도소득 공제 250만 원을 때 입력하시면은 그 실세액이 잡힙니다. 네, 실세액이 잡히고 이제 가산세를 물어야 되는데, 예, 산출세액의 20%, 10번 산출세액의 20%를 계산해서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납부 불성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납한 날짜, 그러니까 양도소득세가 5월 31일까지니까 6월 1일부터 계산해서 하루하루 계산하셔야 됩니다. 주말도 다 포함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25 곱하고 10만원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쭉 계산을 하게 되면 본인이 얼마나 내야 되는지 나오는데, 이건 다 수기로 입력을 해줘야 돼요. 이게 자동 계산되는 게 아닙니다. 자, 모든 1차적으로 양도소득세 신고가 모두 끝났고요. 신고서 제출 목록에 보시면은 본인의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신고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신고된 내역에서는 이제 우리가 제출 서류를 첨부하는 게 필요한데, 증권사에서 받은 거래 내역을 PDF로 해가지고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납부를 해야겠죠? 네. 납부를 하는 거는 국세와 지방세를 따로 해야 됩니다. 국세는 여기 홈택스상에서 바로 납부가 돼요. 네. 전자거래나 뭐 전자 이지로 납부, 뭐 가상계좌 거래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세 같은 경우에는 위택스로 따로 해야 돼요. 네. 바로 연결되게 돼 있습니다. 홈택스에서. 위택스는 가산세를 자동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예, 홈택스처럼 이게 수동으로 내가 계산해야 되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계산돼서 좋아요. 어쨌든 개인 지방소득세까지 이렇게 입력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시군구에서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연기를 좀 해주고 이래서 다소 가산 날짜가 감소돼서 실제 좀 덜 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거는 이제 관할 시군구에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그럼 여기까지 해서 양도소득세에 대한 모든 정리가 이제 끝났습니다. 네. 개인정보가 좀 많은 관계로 좀 불편한 화면을 많이 보여서 죄송하고요. 좋은 정보가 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